다음 소식입니다. 청약 불패로 불리던 수도권에 청약 미달은 물론 미분양 아파트가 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7월까지 미분양 아파트 현황을 조사했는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매매 거래량도 감소하고 있어서 불 꺼진 아파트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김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7월 미분양 물량은 3천여 세대로 2020년 말 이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8월 기준 미분양 물량에 비해 4배 이상 늘었습니다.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지난해 8월 기준 13,526건에서 4,094건으로 감소하면서 거래량 역시 줄어들었습니다. 경기도청이 발표한 자료를 살펴보면 경기도 민간 미분양 주택은 3,393가구로 전월 대비 74가구 증가했습니다. 경기도 민간 미분양 주택 물량은 올해 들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월별로 살펴보면 1월 855가구, 2월 1,800여 가구, 3월 2,200여 가구에서 7월에는 3,300여 가구로 점점 늘어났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 물량도 7월 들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경기도 준공 후 미분양 가구는 1월 390가구, 2월 384가구, 3월 368가구로 줄어들다가 4월부터 다시 늘어나기 시작해 7월에는 600가구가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도에서 주택 미분양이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은 어디일까 살펴봤습니다. 양주시가 847가구, 안성시가 628가구, 연천군이 347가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집값은 비싸고 금리는 인상돼 분양시장이 얼어붙고 있으며 당분간 미분양 사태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향후에 집값 상승이 크지 않게 예상되거나 아니면 주변 시세보다 분양가가 별로 싸지 않다고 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미분양 사태가 좀 생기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결국 그 주된 원인이 미국의 금리 인상에 달려있기 때문에 미국 금리 인상의 추이에 따라서 이런 현상이 심화될지 아니면 향후에 어느 정도 진정될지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택 청약 시장 역시 꽁꽁 얼어붙으면서 경기도 지역에서는 무순위 주택 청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어 하반기 미분양 주택 증가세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